허혼 김소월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허공 중에 헤어진 이름이여 불러도 추인없는 이름이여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. 심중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는 끝끝내 맞이하지 못하였구나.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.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. 붉은 해는 서산마루에 걸리었다. 사슴의 무리도 슬피 운다. 떨어져 나가 앉은 산 위에서 나는 그대의 이름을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부르는 소리는 비껴가지만 하늘과 땅 사이가 너무 넓구나. 전체로 이 자리에 돌이 되어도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.